온 가족을 위한 건강기능식품 막스그라.
정청래는 너무나 문제가 많아요. 수십 개의 박차대 지지 채널에서 계속해서 컨텐츠를 양산해내고 찐 이재명 지지자들이 버티고 있는데 정청래가 압도적으로 표가 나온다는 거는 어불성설이에요. 저는 뭔가 조작질이 있었다고 의심을 합니다. 정청래 쪽에서 정청래를 비판하는 출연자, 기자, 유튜버들 당대표 선거 전까지 출연시키지 말라고 대형 유튜버나 언론사에게 압력을 넣었대요. 그래서 이들이 참다 참다가 공론화를 결정했다고 합니다. 진작 알았지만 비공개 부탁했어요. 올리지 않았습니다. 유튜버만 막으면 당대표 될 거라는 입 틀막 하겠다는 거 윤석열하고 똑같은 스탠스 아니에요? 김어준 일당이 하는 짓거리죠. 지네 편 느그 문재앙 까면은 죽이게 하죠. 악마화하고 지네 댓글 부대 돌려서 신천지 세력 이용해서 롯본기 악마화하기 별의별 채널들 참 힘들게 만들고 있죠. 청래당 지네 조직을 시사타파 이종원처럼 개국본 조직 광신도들 선동해서 활용하는 거랑 똑같이 청래당이라고 지네 호위 무사들을 키워왔잖아요, 오래전부터. 근데 이천이십이 년에 불교 반대 집회 글을 올렸었어요. 서울 안국동 조계사 앞으로 모입시다. 정청래 지키겠다고 불교 민심을 자극해서 이재명 표 많이 날아가게 한 사태를 벌여놓고선 상당수 청래당 애들이 신천지 문파 애들 아닌가, 아니면은 보수 개독교 애들이 아닌가 하는 의심까지 들어요. 조계종 정치 스님 명백한 대선 개입이다. 코로나 시국에 정치 스님들의 오천 명 승려대회 반대 집회, 오히려 더 분노를 조장하는 짓거리를 했다고요. 불교가 똘똘 뭉쳐서 이재명 못 찍게 만드는 짓거리를 했다고요. 정청래와 그 꼬봉들이 국민 건강을 위협하는 승려 대회를 규탄, 문재인 대통령 사과 요구 철회 촉구, 이런 짓거리를 하던 들이 정청래 일당들이라고요. 대선 얼마 안 남았는데 이런 짓거리 하면 안 되죠. 불교가 통행세를 거두면서 봉이 김선달이라는 언급까지 하면서 이게 불교에서 통행세를 거둔 게 아니라 국가에서 불교에서 가지고 있던 땅을 가지고 가는 바람에 합의를 본 거예요. 통행세라도 입장료라도 받게끔 해서 합법적인 거였습니다. 불교 입장에서는. 그거를 봉이 김선달이라고 모멸한 거는 정청래가 당연히 사과 발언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안 하겠대요. 죽어도 사과 안 하겠대요. 그래서 정청래가 이핵관, 이재명 핵심 관계자들이 와서 탈당을 권유받았대요. 자기 협박받고 탄압받는 코스프레까지 합니다. 쌍욕이 안 나와요. 정청래는 지금 과거를 계속 돌아보면은 정말 이재명한테 표 도움 안 되고 깽판 짓거리만 했다고요. 자기 페이스북에 아 이핵관이 찾아왔다. 이재명 후보의 뜻이라며 불교계가 심상치 않으니 자신 탈당하는 게 어떠냐고 했다. 이걸 또 폭로까지 합니다. 진짜 컷오프 때도 탈당하지 않았다. 내 사전엔 탈당과 이혼이 없다. 이러면서 또 개그 욕심을 부리는 진짜 어이 털립니다. 당 내에서 자기를 지속적으로 괴롭힌대요. 와, 참 많이 힘들게 한대요. 그거 당연히 말실수한 거 엄청 큰 거예요. 그 실수 정도가 아니라 수십만 표 최소 날아가 버렸어요. 이재명 표가. 양아치 짓거리죠. 그래서 죽어도 사죄 안 한다. 죽어도 탈당 안 한다 하니까 이재명 대표가 직접 조계사를 찾아서 정청래 해인사 통행세 발언 대리 사과를 했어요. 정청래가 사과하고 탈당해야 될 거를 이재명 대표한테 짐을 짊어지게끔 만든 인간이 정청래였다고요. 우리 식구 중 하나가 한 표현으로 불교계 심려를 끼쳐드려서 사과드립니다. 이재명 대표가 사과할 일 아니잖아요. 골치 아프죠.
제보자 X 이호하님의 에스엔에스인데 정청래가 실제로 한 발언이랍니다. 차기 대통령은 정청래, 자기 입으로 차기 대통령이 정청래 자기래요. 차차기는 장경태입니다. 우와, 장경태 그 하찮은 애가 차차기 대통령이래요. 지금 정청래의 정치 행태는 단순한 당대표 당선이 목적이 아닙니다. 당원권을 무시한 줄 세우기, 계파 정치입니다. 장경태도 이 뽕을 맞고 정청래의 가방 모찌를 자처하고 다닙니다. 당원들이 정청래의 망상을 여기서 멈춰 세워야 합니다. 정청래 당대표 되면 진짜 큰일 났는데 저는 안 된다고 확신하거든요. 실제 바닥 민심은 완전 돌아섰기 때문에 박찬대한테 실제 민심 돌아선 거는 확연한 정황들이 너무 많아요. 지금 압승을 하고 있다는 게 저는 부정선거로 상당히 의심이 될 수밖에 없어요. 끝까지 정청래가 계속 표차를 유지하면서 당대표가 된다면 위험한 정치판이 구축되는 건데요. 이재명 대통령도 엄청 큰 피해를 보시죠. 개혁 모드가 순조롭게 진행되지 못할 가능성이 높지 않겠습니까? 노승희 님이 참 훌륭한 올바른 글들 뼈 때리는 훌륭한 문장력으로 잘 남겨주시는데 충청이 물난리로 지금 큰 고통을 겪고 계신데 정청래는 표부터 챙기고 있어요. 충남 예산 용동리 이백구십팔 밀리미터 물폭탄에 삽교천 제방이 무너졌습니다. 마을은 통째로 잠겨 농과 도로, 집과 축사, 경계조차 사라졌습니다. 소는 허우적대다가 떠내려가고 자식처럼 키운 소의 생사도 못 확인한 주민은 들어가지도 못하고 있다며 울부짖었습니다. 아들이 대학 리포트를 써야 해서 진흙탕 속에서 노트북 가방을 껴안고 나온 아버지. 충남 서산 산사태로 고압 전신주 다섯 개가 무너졌고 차들은 논 위에 거꾸로 처박혔습니다. 삼 일간 오백십구 밀리미터 이백 년 만에 물폭탄이었습니다. 이런 와중에 온라인 경선을 강행한다고 합니다. 당원 표 계산이 충청의 눈물보다 먼저입니까? 표를 찍는 손보다 삽을 주고 있는 손이 먼저입니까? 당원이 표만 찍는 기계입니까? 충청의 절규 위에 경선이 웬 말입니까? 국민 앞에 당원 앞에 부끄럽지 않으십니까? 그쵸? 전당대회 당대표 선거를 연기한다고 했는데 김병기도 참 거시기한 인간이에요. 지금 보니까. 연기하는 시늉만 했지 실질적으로 연기한 건 없어요. 이런 컨텐츠들도 확산되고 있는데 충남 예산군에 사는 수해 피해 입은 분들이 지원을 나와서 소를 빼주든가 해야 되는데 그런 것도 없고 지금 들어가지도 못하고 있어요. 충남 예산 물폭탄이 휩쓴 충청, 소는 허우적대고 차는 논바닥에 잠겼습니다. 주민들은 울고 구조대는 쉬지 못합니다. 그런데도 민주당은 온라인 경선을 강행합니다. 수해 현장은 외면한 채 표 계산부터 먼저입니까? 당원이 표만 찍는 기계입니까? 경남 산청도 난리가 났죠. 거기에도 계십니다. 민주당 권리당원들이. 전국적으로 많아요. 피해 입은 지역들이. 경기도 가평도 그렇고 또 광주 쪽은 진짜 난리가 났습니다. 일단은 정청래 민심은 저는 돌아섰다고 보는데 워낙 댓글 부대 신천지들이 식음을 전폐하고 하루 종일 커뮤니티다 에스엔에스다 유튜브 댓글이다 계정을 수십 개 쳐 만들어서 정청래 떠먹이는 분들이 많이 보이는 것 같지만 제가 보기엔 실제 표심은 박찬대로 완전히 기울어 있는 판인데 저는 부정선거의 느낌이가 너무 강하게 느껴지고 있어요.